Give it to me like.
안녕하세요. 아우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6 차량의 반자율 주행을 알아볼 텐데요. 어, 운전자 지원 시스템으로 지금 나와 있는 옵션이죠. 먼저 레인 어시스트 기능 활성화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지등 레버 좌측 끝에 버튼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를 활성화시키시면 켜짐이라고 활성화가 되죠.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레버를 한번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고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활성화가 되신 상태에서 레버 당긴 거 맨 좌측에 버튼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걸 눌러주시면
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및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모든 게 이제 어 다시 이제 원상복귀가 되고 이게 자동으로 풀리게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활성화를 하고 싶으면 전에 세팅해 놓은 값을 그대로 불러오게 됩니다. 이렇게 세트 누르시면 불러오게 되고, 내가 속도를 좀 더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레버를 위로 올리시면은 속도가 세팅 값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구십 한 번 더 올려보면 백 이런 식으로 내리시면 내려가고요. 올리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되고, 앞차와의 간격 조정하는 거는 distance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올리시면은 앞차의 간격이 멀어지고 가까워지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실 수 있고요. 반자율주행은 지금 이 단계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핸들을 놓고 있으면은 이렇게 핸들을 잡으시오라는 이제 경고등이 뜨는데, 한번 잡았다가 지가 알아서 쓰고 지가 알아서 가니까 뭐 편리하긴 합니다, 사실상. 근데 말 그대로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기 때문에 너무 믿지 마시고, 그래도 아직은 뭐 이 단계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직접 핸들을 좀 조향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래도 굉장히 잘 가요. 지금 뭐 브레이크도 안 밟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잘 적용이 돼서 가고 있습니다. 전방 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이제 보이지만 어, 계기판 스크롤 버튼으로 연비 확인하는 쪽에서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식스 반자율주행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많이 좀 물량도 없고 가솔린 모델이 금방 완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디젤 차량으로 좀 문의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아우디 A6 말고 다른 모델로 해서 이제 업로드를 좀 할 예정이고, 많은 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